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사일 국내 농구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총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원 케이티 대 한국가스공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케이티는 모비스를 잡고 이 위 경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 전반기 기대 이하의 모습에 그치며 부진했지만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착실하게 승수를 정립 중이다. 정관장과 모비스 등 쉽지 않은 상대를 연달아 만난 원정연전 일정이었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고 이제 홈 승리를 노린다. 허훈이 삼십 분 이상을 출전하며 ball handler 역할을 해준 데다 박성재와 카굴랑안 등이 백코트 경쟁력을 더하고 있다. 로메로를 대신해 다시 돌아온 조던 모건은 복귀전에서 십이 리바운드 포함 더블더블에 성공했다. 이어서 가스공사는 소노 원정을 승리하고 케이티를 만났다. 다소 주춤한 시기도 있었지만 연승에 성공했는데 니콜슨과 벨랑겔의 경기 영향력이 살아났고 김준일이 탑 위치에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잘하고 있다. 김낙현이 스펠맨에 당한 부상에서 빠르게 회복하며 돌아온 것도 인상적이다. 이대헌보다 수비가 좋은 김준일과 함께 뛰는 니콜슨의 위력이 좋은 가스공사지만 케이티는 하윤기와 박준영, 문성곤을 비롯해 수비에 강점이 있는 빅 맨 자원들이 즐비하다. 또 허훈이 김낙현과 벨랑겔 등 상대 백코트와의 맞대결에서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이기에 주전 구간에서 리드를 잡을 수 있다. 이번 경기 수원 케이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우리은행 대 케이비스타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은행은 일 차전 홈경기에서 케이비에 승리하며 챔프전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만장일치 엠브이피인 김단비가 활약했고 이명관이 막판 상대의 파울 작전에 의한 자유투를 모두 성공하며 십칠 점으로 승리를 쌍끌이했다. 수비에서도 상대 주포인 강이슬을 확실하게 막아낸 이명관이었는데 그로 인해 팀이 경기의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다. 이어서 케이비는 정규리그 일 위 상대로 밀리지 않고 경기 운영을 잘했지만 승리까지 가지 못했다. 이번 시즌 베스트파이브 가드로 선정된 허예은이 잘해줬고 송윤아의 골밑 존재감도 나쁘지 않았지만 강이슬이 이명관의 수비에 막힌 것이 결정적이었다. 케이비는 리그 최고의 슈터인 강이슬을 보유했지만 우리은행의 매치업인 이명관을 넘는데 고전하는 모습이다. 또 이명관을 돌파로 넘어서도 김단비의 수비를 받아야 한다. 어떤 매치업을 만나도 개인 능력으로 이겨내는 김단비가 있고 한엄지와 이명관, 나츠키 등이 에이스의 부담을 덜어줄 우리은행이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이번 경기 우리은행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상하이 상강 대 요코하마 마리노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하이 하이강은 간신히 턱걸이하며 아챔 십육 강으로 왔다. 중국 리그에서는 최강팀이지만 아챔에서 고전했지만 산둥 타이산의 경기 기권 속에 어부지리로 기회를 받았다. 그러나 홈맞 대결에서 두 골차로 패배를 안긴 팀을 만나는 부담이 있다. 그래도 홈 일정이기에 구스타보와 레오나르도 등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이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다. 이어서 마리노스는 리그에서 다소 불안한 출발을 했다. 그러나 아챔 엘리트에서는 동아시아 전체 일 위를 차지했다. 서아시아에서 사우디 팀들의 기세가 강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동아시아에서는 일본 팀들이 선전했는데 그중 가장 높은 위치에 섰다. 우에나카와 마테우스얀, 아마노준과 앤더슨 로페즈 등이 기회를 골로 잘 연결했고 퀴뇨네스가 수비 라인을 지탱했다. 하이강이 홈에서 홈의 이점을 누리며 경기에 임하겠지만 마리노스와 고베 등 일본 팀들 상대로는 경기력의 격차가 컸다. 야마네와 아지앙베 등 일본 최고 수준의 중원이 가동되며 상대의 중원 공세를 막아낼 것이고 로페즈가 문전 앞에서 확실한 마무리를 해줄 마리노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요코하마 마리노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부리람 유나이티드 대 조호르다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부리람은 여덟 경기에서 골득실 마이너스 오 점을 기록했지만 육 위를 차지하며 십육 강에 왔다. 그로 인해 K리그의 강호인 광주와 J리그 연속 우승에 빛나는 고베를 모두 피하게 됐다. 태국 리그에서 여러 강호를 제치고 일 위를 질주 중인데 내심 시즌 더블 이상을 노리고 있다. 최근 있었던 타이 리그컵에서는 빠툼을 잡고 팔 강에 진출했는데 보아케와 차이디드, 길레르미 등이 공격 상황에서 마무리를 잘하고 있다. 예선에서는 조호르 상대로 원정 무승부를 기록했다. 이어서 조호르는 칠에서 팔 라운드에서 센트럴 메리너스와 포항을 연파하며 삼 위로 아챔 십육 강에 진출했다. 그로 인해 까다로운 상대를 피하며 부리람을 만나게 됐다. 포항 상대로는 아리바스의 선제골 이후 베르손과 아나피, 로드리게스 등의 골이 터졌다. 말레이시아 최강팀으로 아챔 우승을 노리는데 이번 일정은 원정이기에 무니스와 인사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라인을 내리며 버티기로 임할 것이다. 원정 경기력 기복은 분명 있지만 홈에서는 어떤 팀 상대로도 밀리지 않고 원하는 결과를 내고 있다. 이 차전 원정이 준비되어 있기에 경기 집중력도 크게 올라갈 것이다. 태국 대표팀에서 공격을 주도하는 무에안타의 공격 전개 속에 보아케와 길레르미가 좋은 위치에서 볼을 점유할 부리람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부리람 유나이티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파흐타코르 대 알힐랄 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흐타코는 페르세폴리스와 알가라파 등과 함께 같은 승점 칠 점을 기록했다. 그러나 두 팀보다 골득실에서 앞섰기에 극적으로 팔 위를 차지하며 십육 강행 열차를 탔다. 우즈벡 리그 최강 팀인데 마지막 경기에서 카타르의 강호인 알사드에 승리한 것이 결정적이었다. 콜롬비아 출신 공격수인 브리안 리아스코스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상대의 추격을 잘 막아냈다. 단 중앙 미드필더인 사비로 호자예프가 징계로 인해 이 경기에 나설 수 없다. 이어서 알힐랄은 아챔 엘리트 서아시아 지역에선 전체 일 위를 차지했다. 같은 리그 팀인 알아흘리와 같은 승점을 기록했지만 골득실에서 앞섰다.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이티하드와 알아흘리 등에 패하며 주춤하긴 했지만 서아시아 최강팀인 건 분명하다. 미트로비치의 공백에도 레오나르두가 리그 열여섯 골을 기록하며 맹활약했고 알도사리와 세자르, 말콤 등이 이선에서 지원했다. 파흐타코가 극적으로 진출하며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하긴 했지만 알힐랄 상대로는 전력의 열세가 크다. 때문에 홈의 이점을 살리기 어려워 보인다. 밀린코비치 사비치와 네베스가 중원의 우위를 살리며 경기를 주도할 수 있고 알도사리와 세자르, 아람단 등이 측면 돌파로 기회를 살릴 알힐랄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알힐랄 에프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알라이안 대 알아흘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라이안은 서아시아 전체 칠 위로 십육 강에 진출했다. 예선 후반 다소 고전하긴 했지만 초반에 승점 관리를 잘한 것이 결정적이었다. 그러나 하위 시드로 십육 강에 올라왔기에 알아흘리를 상대해야 한다. 홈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팔 강행이 어렵기에 트레제게와 바레이로 등을 앞세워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다. 이어서 알아흘리는 서아시아에서 이 위를 차지하며 십육 강에 왔다. 리그 라이벌인 알힐랄과 같은 성적을 냈지만 골득실에서 아쉽게 뒤졌다. 그러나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 알힐랄 상대로 승리하며 최근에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다. 이반 토니가 선발 스트라이커로 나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강팀 격파에 앞장섰고 마레즈와 베이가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넘어섰다. 이 차전 원정 경기가 준비된 알라이안이 홈에서 공격적인 운영을 통해 승리를 가져가려 할 것이다. 그러나 최근 엄청난 경기력의 알아흘리 상대로 원하는 결과를 얻긴 어렵다. 중원에 나설 캐시에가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상대의 중원 침투를 저지할 것이고 이반 토니가 확실한 골 결정력으로 마무리할 알아흘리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알아흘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